안녕하세요. 먼저 저를 포함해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열심히 한 것으로 저는 알고 있고, 그 중에서도 저는 좀 이번에 되게 운이 좋아서 좋은 결과가 나왔는데, 이 과정을 좀 공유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바람에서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제가 엄청 특별하게 잘 하거나 여러분들에 비해서 시공 경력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제 경험을 겸손히 좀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건설 경력이 응시 자격을 맞출 때 건축 전공 학과를 나온 것도 아니고 전 토목을 전공했었고, 그 다음에 군 장교로 이제 5년 채우고 대학원에서 1년 채워서 이렇게 관련 학사 졸업 후 그 다음에 6년 경력을 딱 맞춰서 이번에 응시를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건설 현장에서 근무한 경력은 500일 정도 그냥 공사 감독관 했었습니다. 그 외에는 전혀 없고, 이번에 그래서 23년도 12월 중순에 이제 전역하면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되게 이 학원을 추천을 많이 받았었고 주변에서, 그래서 도움이 됐는데, 제가 이렇게 운 좋게 합격한 입장에서 말씀드린다면 그 차별화라는 과정을 전 어떻게 받아들였냐면, 제 주변 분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퀸카를 꼬시는 편지를 쓴다고 생각을 해라. 어떻게 하면 퀸카가 너를 이제 너와 데이트를 시작을 할 수 있겠는지. 근데 그 퀸카는 수천, 천 명의 편지를 받고 한 장 받고 다시는 보지 않는다. 실패를 하면. 그래서 저는 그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채점관이 퀸카라고 생각을 하고, 이분이 어떻게 내 답안지를 보게 할까, 이거를 되게 많이 고민해서 이거와 관련돼서 정보 수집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특히 거기서 가장 정보 수집 중에서 핵심이 박찬문 교수님의 장판지를 저는 저만의 장판지로 사실 만들었거든요.
교수님께서 이야기해주는 커다란 틀이 있어요. 예를 들어 토공사라고 하면은 이제 지반조사, 지반 개량, 그 다음에 흙파기, 흙막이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지하수, 지하수, 차수 이렇게 쭉쭉쭉 가는데 근접시공, 공해까지 그 큰 틀만 갖고 나머지는 교수님께서 수업 시간에 했던 모든 이야기들을 다 받아 적어서 아이템화해서 장판지로 만들었고, 그 다음에 거기에 추가로 이제 교수님께서 기출문제 나왔던 거를 계속 이야기하시거든요. 장판지 수업을 하시면서. 그러면 그 기출문제를 찾아봐서 그 기출문제에 대한 답은 없지만 전 답을 찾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답을 어떻게 찾으려고 노력을 했냐면, 건축공사 시행에 관한 그 국토교통부령 딱 있거든요. 품질관리 지침이나 KS 규정이나 공사 시방서를 찾아서 거기서 아이템을 제가 만들어서 장판지에 넣었어요. 따로. 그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고, 점수가 사실 되게 아슬아슬하게 붙었는데 붙은 이유는 이번에 BF 인증 관련해서 제가 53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는 카페 합격 수기에 제가 어떻게 했는지 복기 답안을 적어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지금 서술 아이템 숫자가 치팅 같은 경우는 12개를 다 넘겼나요?
저는 문제 풀이를 할 때 세 페이지 무조건 다 꽉 채웠습니다. 그 글이든 그림이든 표든 모든 걸 다 채웠기 때문에 아이템 숫자는 따로 세면서 하진 않았는데 최대한 이렇게 시험지가 딱 있으면은 그냥 한 줄을 1번 하면 무조건 끝까지 말을 늘려가지고 옆에까지 꽉 채운다. 이 느낌으로, 예를 들어 여기서 끊기면 위로 올리던지 아니면 중간에서 끊기면 이 끝까지 해서 한 페이지를 꽉꽉 채우는 느낌으로 해서 아이템 숫자는 생각해보진 않았는데 세 페이지를 꽉 채우면은 아마 10개 이상은 최소 다 나오지 않았을까 싶고, 네, 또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그림이든 표든 이렇게 해서 했고, 공통 아이템은 제가 현장 경험이 없다 보니까 진짜 KS나 시방서 아니면 교수님께서 수업 시간에 이야기해 주시는 그 아이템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물가 변동 같은 경우에는 개정 전, 개정 후, 그리고 BTO 같은 경우는 BTOA, BTORS, BTO 이렇게 표로 정리되고, 그 외에도 이제 소음, 진동 관련해서도 표로 딱 그냥 정리하고 계속 그거를 외워서 했는데, 공통 아이템으로서 제 생각에 가장 좋은 공통 아이템이 숫자가 있는 공통 아이템인데, 뭐 안정액 굴착 전, 그리고 이제 슬라임 처리 시 이렇게 딱 숫자가 나오잖아요. 비점 pH 4 해서 비중, 비중 점성, pH 4분율 해서 딱딱딱 숫자 나오는 그런 표 아이템을 다 공통으로 썼어요. 그랬습니다, 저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